안녕하세요 여러분. 입지 좋고 분양 조건도 좋은 할인 분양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촌 센텀퍼스트는 평촌에서는 입지가 좋은 곳으로 현재 십 퍼센트 할인 분양 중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럼 이 아파트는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수산업도로 경계로 발생되는 부동산 입지에 따른 가격 차이가 기본적으로 오천에서 일억이 차이가 납니다. 두 번째, 주변 아파트 세대당 주차 대수에서 차별화되는 세대당 일 점 사오 대를 제공합니다. 이를 돈으로 환산하면 팔십사 타입 기준 주변 세대당 주차 대수 대비 삼천사백만 원에 해당하는 아파트 가치를 제공합니다. 또한 백십삼 개의 전기차 충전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셋째, 일반 분양가 기본 옵션으로 창호 및 발코니 확장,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제공되며 이는 세대당 이천만 원 이상 되는 옵션 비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제공되는 기본 옵션인 복도 판넬 마감, 거실 타일, 유리 난간 창호, 광폭마루 등 인테리어를 따로 하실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넷째, 초, 중, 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 그리고 그 유명한 전국 최고의 평촌학원가가 도보로 접근이 가능한 신축 아파트로 자녀 교육에 최적의 입지 조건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연내 착공 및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인동선 지하철역이 아파트 바로 앞에 개통이 되고 지티엑스씨 완공이 되면 금정역을 통해 지티엑스씨를 이용할 수 있고 도심 외곽고속도로, 호계사거리 비알티 노선 등 교통인프라가 부족함이 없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여섯 번째, 센텀퍼스트의 입지 조건은 완벽한 생활시설 인프라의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호계시장, 안양농수산물시장, 홈플러스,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롯데시네마, 평촌아트홀, 한림대병원, 주민센터 등이 근거리에 있고 자유공원, 호계근린공원, 평촌중앙공원, 모락산 등 녹지공간 접근성이 용이한 최적의 입지 조건을 제공합니다. 일곱 번째, 좋은 입지 조건과 더불어 센텀퍼스트는 주변 건물과 대비되는 오 층 석재 마감, 커튼월룩 등으로 인해 웅장한 외관 디자인을 제공하며 또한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랜드마크 단지로 제공되는 주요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식 대형 커뮤니티 센터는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과 방과 후 학습을 위한 에듀센터, 게스트하우스, 단지 내 어린이집, 실내 다목적 엘이디 체육관 등 삶의 질을 높이는 편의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당 백오십 미터 속도를 제공하는 빠른 엘리베이터, 안전시설, 에너지 절약 시스템, 건강 시스템, 관리 시스템, 특히 휴식 공간의 질을 높이는 층간소음 저감 시스템 등 최신 트렌드에 적합한 모든 편의시설을 단지 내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안양교도소 문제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전 부지를 친환경 생태공원으로 조성할 예정으로 주거지역의 문화복지시설 확충, 호계사거리 첨단 비즈니스 허브 조성 등 새로운 안양 남부 스마트 복합 역세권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악재가 아닌 호재가 될 것입니다. 부동산의 미래를 내다보는 눈은 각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현재 뉴스 흐름을 보면 전반적으로 급매물이 거의 소진되어 가고 있고 공사비 인상으로 분양가 인하가 어려워지고 금리 인상이 주춤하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각종 규제를 완화하고 있어 부동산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십 퍼센트 할인 분양 중인 평촌 센텀퍼스트의 미래 가치는 최적의 입지 조건과 넉넉한 현대식 주차 공간, 다양한 무상 옵션, 최적의 교육 인프라, 편리한 교통 접근성, 인동선 호계사거리역 초역세권 등 다양한 문화시설과 최신 트렌드에 맞춘 주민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특히 평촌교육 일 번지 학원가를 품고 있기 때문에 제공되는 차별화된 교육 환경은 아파트의 가치를 더 높일 것입니다. 상기 조건 등을 고려해 볼 때 센텀퍼스트는 입주 후 매매 및 전세가 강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평촌 센텀퍼스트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오셔서 주변 한번 둘러보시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락을 주시면 번거로움 없이 편안하게 모델하우스 관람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